와! 강현이 형, 얘기 많이 해줘야 돼. 형이 얘기해줘야 돼요. 지금도 얘기해줘야 돼. 그렇지. 야, 제이야, 끝까지, 제이야, 그렇지.
아, 만지지 마, 다 더러워. 갖다 치겠어. 이게 아니야. 만지지 마, 더러운다.
아.
뒤에, 뒤에. 현우가 잡으면 퍼져야 돼. 무조건 퍼질 거야.
저분이 어떤
믿어, 믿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불쌍한데.
하고. 움직여. 자신감, 자신감. 그렇지. 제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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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그러니까 여기 현지골도 쉽게
오. 오.
똑같은 주원이.
예, 주원이 형.
코너 코너.
반대도 있다.
맞지?
못 봤어.
자신감, 그렇지. 좋아, 좋아.
오, 나이스.
셌어.
그러면 두
세 개, 세 개, 그냥 세 개 돼야 된다 이거.
아, 형 왜 그래요? 아, 왜 그래요? 아, 옆에 있어야지. 레드카드 나오면 한 두 개 막 해야 되는 거야.
좋다. 와. 아, 까비.
다시. 오, 좋다.
아.
공기 빼.
반대 봐, 반대 봐야지, 반대 봐야지.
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키퍼가 왜 똑같이 생겼어? 키퍼가 똑같이 생겼어.
얘가 더 잘생겼네.
누가?
좌측 있는 애가.
왜 쟤는 연식이 조금
가온이가 양쪽 키퍼 딱 봤어. 정훈아, 누가 더 잘생겼어? 어느 키퍼가 더 잘생겼어?
동글동글한 게 오동도 주장 오동도 주장.
양쪽 키퍼 뭐 얘기하는 거야?
골킥 골킥 골킥.
야, 시급했겠다.
엄마 먹으면 상욱이 또 분노한다.
상욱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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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뒤 봐, 뒤 봐, 재우 뒤 봐.
상대 사이즈 좀 더 올려주자. 상대 사이즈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왼발 각도 막아, 왼발 각도. 가운데, 가운데. 이게 가운데.
이쪽이야, 이쪽에 이쪽이야.
아, 나이스, 나이스.
용왕 나이스. 저 있어요, 뒤에 저 있어요.
야, 동훈아 나이스. 와, 동훈이 나이스.
넌 누구 친구라 그랬지?
저 입을만 하네.
어, 골이다.
오!
들어가, 들어가. 걸려서 움직여.
콜해줘, 형. 콜해줘, 용호 형 콜해줘. 나이스. 가자. 형,
저렇게 가면 안 된다고. 저거 하면 안 된다고 공격수가.
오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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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방금 제이 형처럼 딸려가면 안 된다고. 바로 리턴 주면 끝이야.
친구라 그러지 않았어? <laughs> 친구라 그러지 않았어?
내가 앞에서 한 명 한 명씩 가보라는 거야.
축구에 그런 거.
아이, 왜 그래, 지우야! 골대로, 골대로!
어이구야.
뭐 하는 거야?
야, 큰일 날 뻔했다.
우리는 이때 교체할 사람이 많지. 겁나 많지 우리는.
오늘은
나이스! 아, 나이스! 공수형보다는 살짝 뒤에. 됐다. 슛! 나이스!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천천히 내려, 천천히 내려! 오! 그래, 그래.
오, 아.
나이스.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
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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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때리냐.
때려. 아.
그치 그치. 그냥.
김한수지.
시간 많아요, 시간 많아. 할 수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됐다. 자, 분위기 좋아. 천천히, 천천히. 잘 잡아, 호진이를. 알았지? 말한 대로.
태근이 올라가야 돼. 태근이 올라가라고.
말한 대로.
태근이가 도와줘. 형도 도와주고.
Nice, nice cut. 뒤에 온다.
와.
뭐야? 자책골이야 뭐야?
자책골, 자책골.
자책골 어떻게 정리해?
근데 이거 자책골인가요? 골대 쪽으로 차지 않았나? 그럼 골 아닌가요 원래? 골대 쪽으로 차면은 자책골 아니잖아.
해놓고 영상으로 돌려보자.
영상하고.
근데 패스 길이긴 했는데 그래도 그게
근데 골대 쪽으로 향하면은
아, 그래 저분 할까 그냥? 근데 그거 저 이름 뭐지?
나이스!
김준호인가?
Nice cut, nice cut, nice cut.
이게 활동을 자주 뛰는
수비 쪽에서는 좀 내려와 달라.
그러면은 부장 얘기를 제대로 안 듣는데. 어? 아니 그걸 그렇게 하기로 우리 약속을 하고
동진이 형 눈 살짝 내려가고 동현이 형 눈 맞추면 살짝 앞으로 나가고 아예 오늘 아예 안
근데 용병은 안 뛰어요?
나이스!
아, 진짜 조종당하는 느낌. 안 뛰니까.
아, 이름 수비 너무 좋다. 나이스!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아빠 축구 엄청 잘하지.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 삼촌.
바라보고 줬잖아. 바라보고 줬으니까 백패스 맞아.
왜?
재훈이가 공 잡았어요. 딱 잡았는데 이게 팀이 아니고 줬어.
핸들 아니야? 아, 간접 아니야?
직접 아니야?
됐다!
나이스!
간접이지 간접.
반대 조심.
근데 아니지, 간접이지. 핸들을 그거지. 핸들을.
나이스 나이스 컷. 알아서 하겠죠.
아니 핸들 저 뭐 간접 줘도 돼. 저 줘도 돼.
근데 반대로 주려면 다른 데라도 줘야 돼.
어, 그렇지. 작은 데로 줘도 돼.
아니 저기서 주는 게 뭔 의미가 있어?
나이스. 천천히 하니까 될 것 같아.
나중에 나 따지려고 말 우리가 그런 상황이 생겼어.
야, 씨, 상욱이.
저거 넘게 넘어.
나이스.
다시 해야 돼.
우리 페널티킥 먹힌 것도 상대 먼저 시작같은데.
찍었다.
가슴으로 나왔어, 가슴으로.
공짜 공짜. 호찬데 맞더니만.
안 돼.
나이스 와.
볼 줄 알아.
아, 영희랑 수비 너무 좋아요.
어떻게 알아? VAR이
마무리.
아.
시간을 안 하고 있어.
사람 때리는 거 아니야?
아, 체크해. 두 개, 두 개.
상욱이 형이랑 유마형. 와, 됐다.
와! 와!
아, 까비, 까비.